다음은 Q&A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저희가 첫 번째 이슈로 스톡옵션 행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쨌거나 신주를 발행하고 상장을 하게 되면 추가 상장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이게 최저 수수료가 이십오만 원인데요. 질문은 이제 이십오만 원만 내면 되냐? 첨부는 뭘로 해야 되냐? 라는 질문이고요. 사실 공시에 대한 첨부는 그 내용을 입증을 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고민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요- 여기서 이제 그 요 부분도 해보신 거죠. 추가 상장 시 수수료 납부분이 그 파일링 시스템이라고 공시 담당자들 이제 거래소, 한국 거래소에 금감 공시가 아니라 거래소 공시를 제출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 추가 상장 신청서를 작성할 때 수수료가 있습니다. 수수료 영수증. 여기서 말하는 이제 수수료, 수수료 추가 상장. 요 추가 상장은 뭐 스톡옵션이 됐든 씨비가 됐든 유상증자가 됐든 어, 뭐 교환사채 교환권 행사가 됐든 뭐가 됐든 주식을 상장, 추가 상장을 하게 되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주식 수가 늘어난다. 그럼 추가 상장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한 주만 추가 상장해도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이 무엇이냐? 이십오만 원이냐? 왜 이십오만 원이냐? 두 번째, 납부 영수증. 납부 영수증만 하면 되냐? 아, 영수증을 따로 받아야 되느냐? 보통 납부 영수증이라는 게 이게 고지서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는 납부 영수증이 아니죠. 이체증이죠. 이체증. 이십오만 원. 어디다 이체하냐? 아, 여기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아, 요 옆에 보면은 이제 신한은행 뭐 이렇게 옆에, 옆에, 옆에 있는데 지금 잘렸네요. 옆에 신한은행 뭐 한국거래소 계좌가 있습니다. 이십오만 원이라는 건 요거예요. 요거, 요거. 시가총액 백억 이하. 아, 십억당 이십오만 원. 최저가 그냥 이십오만 원이에요. 요 백억이라는 거 우리 회사가 시총이 이게 아니라 <laughs> 이게 아니라 이번에 상장하는 추가 상장하는 주식수 곱하기 전일가 하면 그게 에, 백억 이하면 대부분 이십오만 원이죠. 그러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사의 시가총액이 아니라 이번에 추가 상장하는 주식수 곱하기 전일 종가 곱하기 하면은 이 그 금액이 시가총액을 보는 거고 그게 어느 정도 되냐. 그래서 아이피오 할 때는 금액이 꽤 나오죠. 아이피오 할 때는 금액이 꽤 나옵니다. 아, 그리고 변경 상장 수수료는 건당에 추가 상장은 새로 한 걸 하는 거고 변경 상장 내가 감자 아니면 주식 병합 아닌 뭐 이런 거 했을 때는 변경 상장이 되는 거죠. 그럴 때는 이제 건당 이백만 원 내는 겁니다. 건당. 아, 이런 걸 하지 않고. 그래서 첨부문서에 대해서 고민한 담당자는 많은데 뭐 우선 꼭 요뿐, 요것뿐만이 아니고 어떤 거든 거래소의 첨부문서에 대해서는 어, 회사가 한 행위에 대해서 입증, 거래소가 딱 보기에 아, 이게 맞다라고 생각할 정도면 되고 대부분 그 입증의 내용은 회사의 의사결정이기 때문에 이사회 의사록이 되는 거죠.
그게 회사의 공식 의사결정이니까. 근데 그거와 별도로 뭐 이렇게 추가 더 해야 되는 것들은 이제 해야 되는 거고, 아까 질문하신 내용과 같은 거는 영수증, 이게 뭐 고지서도 아니고 영수증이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체증, 이체증. 왜냐면 대부분 그래서 여기 옆에 그 계좌 거래가 있으면 거래, 그 계좌가 있거든요. 한국거래소, 신한은행, 뭐 땡땡땡, 뭐 기업은행 뭐, 뭐 계좌가 있으면 그거 출력해서 지출계에서 써가지고 된 다음에 이체증, 그 자금팀에서 이체하고 그 이체증을 좀 스캔해가지고 갖고 와라. 하면 스캔해 주- 주세요. 하면 그, 그거를 이제 스캔해가지고 첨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